Baby, 하늘 위로 걸어가. Now you can dance like crazy.
삼, 이, 일.
I came to party on. 넌 다시 날 못 볼지도 몰라. 계속 이렇게 뛰는 내 맘 넌 알아.
자, 제가 보고 있는 hand 을왕님의 천 포인트 deck. 자, 저번에도 보셨죠? 저번에도 보셨죠? 이 deck은, 네, 네, wizard deck이고, 마법사의 도움을, 하, 마법사의 도움을 활용을 하는, 네, wizard big deck입니다. 어, 저번에, 저번에 봤는데, 이 deck의 구성이, 어, 상당히 무섭게 짜여져 있어서, 옵테브 제게, 예, 옵테그 제, 옵테브 제베그, 네, 이런 카드를, 예, 보통 삼 렙짜리 쓰죠, 저희는. 예, 칠 렙짜리를 구성을 하고 계시고, 어허. 네, 상대하시는 트라인의 deck은 저번에도 보셨던 유니콘 deck입니다. 네, 유니콘 deck인데 상각외로 유니콘 말고 다른 종속의 카드를 쓰, 많이 쓰고 계셔서, 어, 어떤 카드가 나올지는 예측, 예측이 많이 힘들어요. 네. 암튼 이제 을왕님의 deck에는 저 옵테그 제베흐 그리고 그 네드비체, 네, 이런, 네, 여왕 엘리즈, 뭐 이런 카드들을 많이 쓰셔서, 어, 상당히 big스러운 deck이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예, 트라임님께서 대처를 하실지, 예, 과연 유니크 deck, 유니콘 deck으로 그 어, 어마무시한, 네, 트리타니아 네드비체 막, 막, 막 들어가 있죠. 예, 이 deck을 어떻게 상대를 하실지 한번 지켜보는 것도, 예, 좋은 관점 포인트가 될 것 같네요. 자, 지형 한 장 올리시고 머미 wizard 올리시고, 어, 머미 wizard 앞으로, 네, 플래툰 어턴이기 때문에, 그리고 ready를 하시겠죠? <clears throat> 네, 마법 한 장 올리시는데 유니콘 축복인가? 그렇죠. 유니콘의 축복. 이렇게 되면은 공채 삼삼, 삼삼씩 증가, 그리고 코인이 칠십 퍼센트 아코가 안 떠. <laughs> 아코가 안 떠, 아코가. <laughs> 자, 위키나리아 일 코 뜨면, 네, 못 잡고 잡고, 예, 레이콘 유니콘 센데요. 이렇게 되면은, 네, 위니 두 장, 마법 한 장 쓰셔서 카운터 치시고, 예, 기분 좋게 시작을 하십니다. 어차피 종소수 카드기 때문에 유니콘의 축복을 꽉꽉 채워 넣으셨을 거예요. 뭐 한 장 정도 쓴다고 타이밍이 안 나오는 것도 아니고 다음번에. 자, 지금 가장 중요한 상황이 있는데 이 을왕님의 deck을 구성하는 카드 중에 가장 키카드가 동방상륙이에요. 동방상륙. 이제 엘피가 영이면 남은 엘피를 일로 변경을 하죠. 그러니까 즉 엘피 일 증가하는 그런 카드예요. 근데 이 동방상륙을 제대로 쓰기 위해서는 아, 어, 용궁이 존재를 해야 되는데, 네, 용궁 두 장 깔렸네요. 음. 과연 쓰실까요? 동방상륙을.
어, 각성, 동방상륙. 네. 소각장 유닛 일이 지금 뭐가 들어가 있죠? 제가 못 봤는데. 네, 솔생성. 하지만 합심기도 때문에 각성 파괴됩니다. 동방상륙 버프도 안 들어가고요. 이렇게 되면, 예, 기분 좋게 두 카드를 합심기도를 사용해서 없애, 없, 없앤 트라이님이 이제 좀 더 좋은 상황이죠. 왜냐면 마법 카드가 많이 나왔으니까. 네. 자, 보시죠. 계속해서. 예, 셔플을 하셨고, 예, 용궁 두 장 올리시고, 엘류이드가 바로 올라오네요. 엘류이드. 방금 용궁, 아, 뭐지? 동방상륙 때문에 소울 이, 이 소울이 더 증가가 됐기 때문에 엘류이드를 올릴 수가 있어요. 바로. 자. 반면에 지금 트라이님은 지금 핸드가 조금, 어, 말리신 것 같아요. 지형이 엘피가 일이 있기 때문에 동방상륙으로 지형을 계속해서 추가로 올리시는 그 을양님한테 대항을 하기 위해서는, 네, 어, 계속해서 지형을 빨리빨리 올리시는 게 중요한데 지금 그렇게 못하고 계세요. 엘류이드, 네. 헤븐로드를 올리셨는데 아쉬운 게 뭐냐면 만약에 지형이 일이 올라왔다면은 여기다가 걸었겠죠. 상태를, 소울링크 상태를. 네, 그게 아쉽네요. 어허, 마법봉인. 네, 그렇죠. 물 빅덱의 대표적인 마법방, 아, 방마죠. 네, 마법봉인. 어떤 마법이 올라와도 나는 카운, 어, 그 마법을 집어넣겠다. 자, 지금도, 네, 마찬가지죠. 마법봉인 써서 엘류이드를, 엘류이드를 통해서 마법, 상대 마법 집어넣고, 번개투사. 어떤 코인이 나올까요? 삼 코! 오, 이러면 엘류이드 죽죠? 어, 코인이 잘 떴네요. 다행히. 자, 이렇게 되면은, 네, 여전히 이제 빅, 을양님의 빅, 빅 유닛들의 카드 중 하나인 엘류이드를 그냥 미니 한 마리랑, 네, 무밥짜리 유닛 하나로, 예, 잘 죽였으니까, 마봉도 하나, 한 장 뺐고, 네, 상당히 좋은 출발을 하고 계세요. 자, 각성을 쓰시는데, 어, 필드 유닛 일과 아군 소각장 매니 유닛 일의 에이치피 합이 적 백 필드 지형수 이상이면 두 유닛의 위치를 서로 바꿉니다. 네. 만약에 위키나리아와, 어, 위키나리아를 앞에다 두고 각성을 썼을 경우에는, 네, 상대방 지형이 사니까, 어, 총, 어, 어디 보자. 네, 그냥 바로 소환이 되네요. 네, 저런, 그러면 소환이 뭐가 되느냐? 아까 들어갔던 엘류이드가 소환이 되겠죠. 네, 그런 식으로 쓰는 마법입니다. 저 마법은. 동방상륙, 그리고 얼어붙은 파도. 이렇게 되면은, 어, 헤븐로드, 아니, 위키나리아가 코인이 뜨냐 안 뜨냐에 따라서 헤븐로드가 죽겠죠.
자, 얼어붙은 파도도 한 장 쓰셨어요. 근데 핸드에는 그러면 어, 안 떴어요. 이러면 헤븐로드 또 살아가죠. 어, 기분 좋네요. 계속해서 프라임님께서. 자, 이렇게 되면은 자, 오, 건실료다. 좋은 유닛이란 유닛은 다 들어갔네요. 예, 건실료다는 이제 휴먼이나 pirate이기 때문에 wizard 소속은 아니고, 어, 근데 이쯤 되면은 이 덱이 과연 wizard deck일까요? 네. 쓰는 마법이 전부 다 wizard랑 관련이 없어서, 그렇죠. 그냥 빅 덱 같네요. 네, 그렇죠. 그냥 빅 덱. 네. 각성, 각성을 활용하고 동방상륙으로 빠르게 테크 타는 그냥 빅 덱이겠죠? 네. 네, 잡deck입니다, 그냥. <laughs> 자, 옵스트럭트로, 네. 아니, 옵스트럭, 건실류로다로 상대방, 예, 공방을 이씩 깎고, 각성을 써서 벨루이드 소환! 이러면 올카 나올 수도 있겠죠. 자, 이스바우 오! 자, 이러면 육 댐, 육 댐 들어가겠네요. 세인, 헤븐로드가 풀코가 뜨게 된다면, 오, 아니, 그냥 일 코만 떠도 죽겠네요, 엘리드. 음. 뭐, 처음에는 wizard deck인 줄 알았어요. 왜냐면 이것 때문에. 마법사에도. 근데 사실상 보면 아니네요, 그냥. <laughs> 아, 이렇게 되면은 동방상륙은 이제 중요한 방마로 자리를 하겠죠. 왜냐면 필드를 다 치워놨으니까. 네. 어, 마법 한 장이 나왔는데 어떤 마법일까요, 과연? 프레이야 올리고 일, 이, 삼, 사, 오, 육. 음, 이솔. 이솔 마법인 것 같은데? 어? 자, 프레이야, priest, knight, 유니콘. 이솔 마법이면은 복원된 마법이 이솔 마법인가요? 그렇지! 복원된 마법! 맞췄어! <laughs> 자, 프레이어 강한 경로 상, 상태를 가지고 있고 상대방이 무소를 가지, 가지고 있으면은 그만큼 체력이 올라가기 때문에, 네. 레드빛에 때리지만, 아, 네. 점점 강력해지는 프레이어. 매료 공격을 하지만 공상이기 때문에 위키나리아 카운터. 복마를 예측했어. 아, 왠지 기분이 좋네요. 네. 그러니까 저 유니콘 덱이 유니콘 마법을 많이 쓰는 게 아니라, 예, 유니콘 소속이 아닌 다른 것들을 많이 쓰면서 유니콘, 네. 네. 유니콘 그 종소속 마법을 이제 섞은 덱이죠. 네. 근데 어느, 어떤 의미로는 이 덱도 상당히 강력하다고 볼 수 있어요. 네, 파리님 어서오세요.
자, 마법 한 장, 뭐 시그니처까지 같이 올리세요. 자, 어디 보자. 이솔, 오솔. 저것도 이솔 마법인 것 같죠? 이솔, 오솔. 일솔마? 아닌데? 이솔일 것 같은데? 어, 뭔지 예측이 불가능하네요. 제가 카드를 많이 알고 있는 게 아니라. 유축천심. 네, 둘 중 하나인 것 같아요. 자! 어, 이번에, 음, 네, 물의 조각과 폭풍의 마법사 같이 올리고, 건실류로다, 지금, 네, 건실류로다로 지금, 어, 섀도우 쓰셨죠? 천심! 네. 섀도우 쓰셨기 때문에 애들 공체가 이씩 감소됐습니다. 아, 공방이 이씩 감소됐습니다. 세인트, 아니, 헤븐로드. 아까부터 톡톡한 역할을 해주고 있는 세인, 헤븐로드예요. 코인이 계속해서 뜨죠? 자, 시그니처 죽이고, 어, 건실로다가 풀코가 떴기 때문에 프레이어는 죽지 않습니다. 네. 자, 핸드에는 마법사의 도움 한 장을 들고 계시는 의랑님. 음, 근데 지금 중요한 거는 wizard 소속이 맞나요, 지금? Wizard, wizard, wizard. 예, 맞네요. 이러면 옵테그 제베가 앞으로 튀어나가겠죠? 오. 지금 오뎀까지 들어갈 수 있어요. 과연 이걸 어떻게 막으실지. 방비가 있으면 가장 좋은 건데, 어, 마법 한 장 나왔죠? 하지만 지금 핸드에는 옵테그 제베가 나갈 거를 지금 계속해서 기다리고 있다고요. 아, 가드 쉴드를 앞에다가 대는 거 보면은, 순, 아, 유니콘의 축복이네, 그냥. 이러면, 뭐, 둘 다 죽지는 않을 것 같은데, 옵테그 제베그 강력하죠? 왜냐면 일 킬이라도 하는 순간 용의 시, 어, 용의 보주였나? 네, 그거를 지금 소환을 해서 지금 핸드에 차는 거 봤죠? 그리고 네드비체는, 네, 헤븐로드를 죽이면서 뒤에 있는 그, 어, 건실류로드를 다시 네드비체로 바꿨죠? 하지만, 네, 강력한 프레이어가 네드비체 카운터 칩니다. 그렇죠. 건시엘을 버리시다니, 하, 아쉽다. 네, 용의 심장이네요. 용의 보주가 아니라, 네, 용의 보주. 이 용의 심장, 아니, 용의 심장이라는 카드가 저번 경기 때 어마어마한 역할을 해줬죠. 상대방 유닛을 계속 계속 행, 행불시켰죠. 그러면서 상대방의 필드 배치를 계속 계속 꼬이게 하고, 굉장히 좋은, 네, 아이템이었어요. 그 당시에는. 자, 지금 시그니터와 아머 유니콘 프레이어로 공격을 오시는 프라임님. 상대방이 어차피 빅 덱이기 때문에 애매한 마법 안 쓰겠다. 마법봉이 나올 게 분명하니까, 네, 그렇게 공격을 오시겠죠, 지금.
오, 예, 레드비치한테 용의, 어, 용의 심장을 받고. 자, 볼까요? 아, 시그니처 투코, 레드비치 앞코 뜨면서 아머 유니콘까지 행불. 자, 이렇게 되면은, 오, 네, 좋은 배치죠. 이렇게 되면은 프레이어, 예, 죽진 않겠지만, 아머 유니콘을 행불을 시키면서 적절하게 지금 올카를 치셨, 아, 아, 예, 뭐, 필드 하나를 용의 심장 하나로 막았죠. 역시 옵테그 제베르. 그래서 상당히 개인적으로 이 시리즈 칠 렙 유닛들을 좋아하는데 무거워서 쓰기가 너무 힘드네요. 예. 자, 동방상륙 나왔어요. 네, 최대 삼 대 용궁이 네 개이기 때문에 공채가 사십 증가되겠죠. 마법 두 장! 어떤 마법일까요? 유니콘의 축복! 오! 자, 구 빛 나왔는데, 어, 머메이자드가 이 코가 아닌 이상 프레이어를 못 뚫겠죠? 자, 삼 코 강력하네요. 예, 공격력 삼십. 프레이어 죽고요. 아머 유니콘! 이 무난하게, 아, 카운터 못 쳤어. 자, 순수한 영웅, 용의 심장을 달고 있네요. <laughs> 죽겠죠. 그리고 다음번 순수의 영웅도, 예, 빅덱 오 렙 유닛진의 탑이라고 평가받는 아머 유니콘. 자, 핸드 일 번에 어떤 카드를 배치를 하셨거나 아니면은 또 뭐 그냥 두신 것 같은데, 아머 유니콘이 방금 blessing을 꽤 많이 했어요. 그때 유닛이 없었나 보네요. 아니면 방턴에 꺼내거나. 자, 마법 한 장을 올리셨고, 자, 오, 각성을 앞에다 대시는 거 보면은, 어, 그냥 부셨죠? 이러면 변이가 됐어요. 저스티스트. 얘는 뭔가요? 처음 보네. 거기다 망가까지 걸으셨고, 메가오브! 어? 네, 어쩔 수 없죠. 여왕 엘로이드 육 렙이기 때문에. 코인이 떴는데, 어, 잠깐만. 이러면 여왕 엘로이드가 바로 죽어버리죠? 저스티스트 센데요? 생각보다? 다행히 코인이 트라이님의 손을 들어줬고, 을왕님은 빅덱, 어, 좀 빅덱, 유-, 그, 빅덱 형태로 들고 오셨는데, 핸드 소모가 너무 심해서, 예, 뭐 소환을 하고 각성으로 불러오고 막 이렇게 되니까 핸드 소모가 너무 심해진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 어, 라이프가 상당히 많이 떨어졌어요, 지금. 셔플도 많이 하셨고. 오, 세다, 저스티스트. 처음 보는데. <laughs> 파이어 마스터요? 음. <laughs> 아, 이렇게 되면은 을왕님은 지금 다음 턴 공격을 카드 한 장으로 막겠다라는 의미인데, 숭고한 희생! 아, 이렇게 되면 저스티스 너무 좀 큰 유닛이 죽은 것 같은데요. 하지만, 예, 저 마법 뭐였죠? Aura Charging! Aura Charging! 아, 애들이 다 바보가 됐어. 오블시크기 때문에, 예, 안 뚫리겠죠. 뚫릴 수가 없죠. 애들이 다 바, 공화양 바보가 됐으니까요. 우리 조각가가 디버프한테는 강한데, 어, 아우라 차징한테는 어쩔 수가 없네요. 자, 이렇게 되면, 예, 페레로 특능. 페레로가 올카를, 네, 카드 한 장으로 쳤고, 어, 자, 핸드에 풍랑이 한 장이 들어왔는데, 풍랑을 쓰려면, 예, 마법 두 장이 피, 아, 핸드 소비 두 장이 필요하죠. 예, 이렇게 되면은, 예, 많이 힘드네요. 환영의 군대를 올리고 막, 막으시는 방법이 있는데, 그냥 풍랑 쓰시고, 네, 이번 턴 종료하시면서, <clears throat> 예, 제일 경기 트라이님 대 을왕님. 일 경기 승자, 아, 일 경기 기분 좋게 트라이님이 저번 경기에서도, 저번 이제 예선전에서도 트라이님이 매너님을 상대로 첫 경기 일 승을 따내셨었죠. 정말 트라이님, 어, 생각보다 강력한, 강력한 덱을 구상을 해오셔서, 어, 진짜 이번 대회 다크호스라고 칭해도 될 만큼 위력을 많이 보여주세요. 네, 낭시 고생하셨습니다. 자, 이번에는 제가, 예, 트라이님 덱을 볼 거고요. 어, 덱전 육 턴 셔플 제이 경기 들어가겠습니다. 공식 룰이고요. 육 턴 셔플의 의미는 육 턴까지만 셔플을 할 수 있고요. 어, 덱전은 셔플을 할 때마다 자신의 카드 한 장이 소각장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네. 잠시만요. 네, 슈퍼회장님 어서오세요. 판타지마스터즈 방송입니다.
이상한 일이야. 누굴 좋아한단 거 아무 일도 없는
자, 그러면 선수분들 준비되셨나요?
좋아서 뜬금없이
그러면 제 이 경기 시작하, 시작하겠습니다. 자, 카운트 갈게요. 삼, 이, 일, 시작. <clears throat> 자, 제 이 경기 공식룰 육 턴 셔플. 자, 이번에는, 예, 지금 기대되는 다크호스인 트라이님은 어떤 덱을 들고 오셨을지. 아, 이거 저번 경기 때도 들고 오셨던 덱이네요. 예, 고블린, 고블린 덱이죠. 산불과, 예, 파이어크래커 같은 마법을 쓰면서, 예, 강력하게 공턴에 공격을 가시는, 예, 고블린 덱이죠. 일단 돌아온 고블린으로 계속해서 소각장에 있는 유닛을 그 끌어오기 때문에 공식 룰에서는, 공식 룰에서는 상당히 강력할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있어요. 반면에 을왕님은 지금 암덱을 들고 오셨죠? 어떤 덱인지는 아직은 확인이 불가능합니다. 자, 오, 자, 트라이님 계속해서 좋아요. 핸드에는 개, 핸드에는 꾸준히 지금 불지우기를, 아니, 지, 어, 뭐지? 지형 카드가 계속 올라오고 있고, 예, 이렇게 되면 셔플할 필요도 없이 계속해서 편하게 덱을 운영하실 수가 있죠. 하, 반면에 을왕님은 지금 셔플을 한 장 하셨어요. 그리고 올리실 카드가 없기 때문에, 네, 아, 공식 라이프전이라면 이게 크게, 크다, 크게 문제는 없겠지만, 공식룰에서는 다르죠. 지금 네 장의 카드가 소각장으로 들어갔어요. 어떤 카드가 들어갈지 몰라요, 지금. 저게 네 장이 전부 다 지형이 들어갔으면 지금 더 말리는 거예요. 아, 다행히 지형이 한 장이 나왔죠? 하지만 이번에도 올리실 게 없나요? 혹시? 페리오니크 흑염의 기사. 자, 들고 온 카드를 보시면은 잡덱일 것 같네요. 연쇄 폭발! 어, 고블린 위자드 한 장 버렸네요. 흠흠. 자, 연쇄 폭발이 일어날 텐데, 자, 코인 풀코! 이러면 흑염의 기사까지 잡으면서 기분 좋게 다 죽이네요. <laughs> 이야, 연쇄 폭발. 참 좋은 특능이죠? 거, 거기다가 연쇄 폭발 한 장으로 인해서 잡기 힘든 그, 잡기 힘든 유닛 중에 하나인 그 삼 렙 오블시크를 죽인, 죽임으로써 상당히 편하게 가시고 계시죠. 계속해서. 트라이님. 네. 을왕님은 지금 필드 유닛도 없고 네 장 긁힌 상태에 뭔가 올릴 것도 지금 시원찮게 나오지 않고 계신 것 같아요. 이렇게 되면 공식룰 순식간에 끝납니다. 지형 한 장 올리셨어요, 이번에. 하, 어, 자, 근데 상당히 고민을 많이 하시죠? 야간 할아버지님 어서오세요. 자, 어떻게 될까요? 어, 이거 그대로 만약에 진짜 올리실 게 없으면은 여-, 이번에 여섯 장이 긁혀요. 아, 아니구나. 예, 스커시 수병이랑 본네크롬에서 올리시면서 다행이네요. 하지만 <laughs> 고블린 위저도 풀고 스커시는 죽죠? <laughs> 야, 그리고 이브리 헌터 강력하죠. 노코토도 본네크로, 본네크로맨서를 죽입니다.
오, 아, 지금 되게 잘 풀리고 있어요, 트라임님. 이렇게 되면 이 경기까지 순식간에 잡으시면서, 예, 패자전 처음으로 일 승을 챙기실 수 있어요. 자, 라이프 차이, 어, 지금 룰- 라이프 차이는 칠 장, 일곱 장이 나고 있는데, 어, 삼 드롱 올리셨어요. 자, 삼 드롱을 어떻게 방어할 것인가? 네, 그리고 지금 육 턴이기 때문에 선수들은 마지막으로 한 번씩 셔플을 할 수가 있어요. 더 이상 셔플은 불가능합니다. 자, 어떻게 하실지. 제가 생각하기엔 그냥 불지옥 올리고 고블린 올리고 앞에서 대주고 다음 턴에 이제 강력하게 러쉬를 갈 수가 있어요. 어차피 삼 드롱 올라왔기 때문에, 어? 고블린 wizard를 앞에다 대네요? 어떻게 된 걸까요?
널 언젠가는 매일 너의 사진들을 확인하는 나와는 다르게 써 무관심한 척 보낸 말들 너는 아무것도 모른 채 살고 있겠지. 노래를 듣게 돼도 그냥 지나치겠지.
자, 피 흐르는 산. 자, 이렇게 되면은 선택이 두 가지예요. 피 흐르는 산, 이거 올리고 파이어, 파이어 크래커로.
싫어서 멈췄던 대화 넌 지금쯤 어떤 상대와 또 인연을 맺고 있을 수도 있어. 이기적이지만 그 인연은 아니길 난 빌어.
자, 지금 이게 파이어 크래커일 거라는 건 생각을 못하고 있죠. 배치가 지금 망삘인데요. 이렇게 되면 삼드룡 파이어 크래커로 죽고, 자, 스컬시드병 고블린이 코인이 어떻게 뜨면서 사나 죽냐인데, 와, 풀코 또 풀코 떴어요. 코인이 트라이님이 계속 좋네요. 자, 이렇게 되면 또 다섯 장을 긁어요. 와, 게임이 점점 기울고 있습니다. 열 장 차이가 나기 시작하는데 상대방은 거기다가 끊임없이 계속해서 고블린을 튀어나오게 하는 고블린 덱이에요. 돌아온 고블린이 핸드에 두 장이나 있고. 와, 어, 자, 지금 상당히 을왕님이 되게 힘드셔요. 지금 게임이 터질 것 같네요. 좀 이따가. 아, 을왕님, 네, 운이 많이 안 좋다고 하시네요. 의도된 실수! 자, 이렇게 되면은 데스스웜으로, 네, 스컬 스웜을 한 장 소환하고 아포칼리움을 죽이는데 피닉스 스톰 때문에, 네, 스컬 스웜 죽으면서 거기다가 지금 트라이님은 일 번 카드에 슬롯이, 아니, 일 번 슬롯에 카드를 두으셨기 때문에 피닉스 스톰 사 렙 되면서 다시 핸드 재생성! 자! 최강 핸드, 최강 핸드. 네, 돌아온 고블린 광기의 돌격 다 하실 수 있어요. 와. 자, 이렇게 되면은 오 솔 미만에 있는 고블린들이, 자, 마법 한 장 올라오는데 어떤 마법일까요, 과연?
보통 이쯤 되면은 예상을 하실 때, 어, 아마 이게 돌아온 고블린이라고 예상을 하셔, 하실 수 있을 텐데, 그러면 돌아온 고블린이 먼저 터지고 방말까요? 대환란! 아, 맞히셨네, 다행히. 이렇게 되면은 전부 다 육 아래이기 때문에 공벌취합이 다 죽었어요. 네, 돌아온 고블린은 이런 식으로 고블린이 터진 후를 예상을 하고 피-, 마법, 아, 마법을 배치를 하시면은 효과적으로 막으실 수 있답니다. 하지만 핸드에는 지금 피톰 장착돼 있죠? 핸드에 피톰 장착돼 있어요. 이제 이게 무슨 카드인지 따라서. 하지만 라이프는 십삼, 열세 장 차. 어? 근데 두 장을 버리셨어요? 유닛을? 어떻게 된 거죠? 어, 저 카드가 뭘까요, 과연? 저주전이. 아. 자, 저주전이라니. 어, 상황이 많이 좋지 않죠? 이렇게 되면, 어, 이 두 마리, 고블린 두 마리 튀어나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니, 그, 돌아온 고블린 올리신 게 아니구나. 그냥 고블린 폭탄병. 자, 이번에 광기 돌격! 예, 제대로 예측하셨죠? 필드 배치는 좋아요. 하지만 <laughs> 너무 강력하죠, 광기의 돌격이. 이렇게 되면, 네, 본네이티스 죽으면서 또다시 한 장을 긁게 되는, 네, 트라이님. 어, 게임이 상당히 초반에 트라이님한테 손을 많이 들어주는 결과가 있어서, 을랑님이랑 트라이님이랑 지금 열다섯 장 차이가 나기 시작했고, 아, 핸드를 많이 소비하시면 안 되는데, 을랑님은 핸드를 지금 두 장씩이나 소환, 네, 소비를 하셨죠. 이렇게 되면은 아마 많이 포기를 하신 것 같아요, 게임을. 거기서 상대방 필드는 지금 사 필드에, 예, 핸드는 또 광기의 돌격이 있고. 자, 공격을 가시는 트라이님. 아, 을랑님 지지 선, 지지 선언하시면서. 자, 이 경기! 야, 트라이님 강력하네요. 이 경기까지 을랑님을 제압하시면서 이 대 영으로 가볍게, 일, 가볍게, 예, 일 승 챙기시면서 다음 패자전, 예, 패자전 준결승전으로 진출을 하신 거를 축하드립니다. 아, 아쉽네요.
아이고, 네, 스트레스를 너무, <laughs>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으셔서, 을왕님이. 아, 근데 어쩔 수 있나요? 판마라는 게 운게임이라. <laughs> 한번 그렇게 안 풀리기 시작하면은 끝없이 안 풀려서 어쩔 수가 없네요. 일단, 네, 경기는 이렇게, 오늘의 리그 경기는 이렇게 마무리가 됐고요. 오늘의 리그 경기는 이렇게 마무리가 됐고, 자, 제가 오늘은 되게 좀 많이 피곤해서 오늘은 리그 중계까지만 하고, 네, 이도, 이렇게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늦은 시간까지 열한 시 삼십사 분이에요 벌써. 늦은 시간까지 이렇게 방송을 같이 지켜주신, 예, 시청자분들 감사드리고요. 다음번에도 좋은 방송으로 찾아뵐 수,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까리까리 I saw me on the babe.